예, 반갑습니다. 대구시장 권한대행 행정부시장 김정기입니다. 예, 동성로 제가 젊은 시절도 그렇고 제 근무도 여기 옆에서 하는데 매번 올 때마다 우리 대구의 자랑이지 않습니까? 근데 항상 보면은 많은 청년들이 이렇게 이제 여기 젊은이들이 많이 머물다 가는데 이렇게 담배꽁초나 뭐 이렇게 쓰레기가 좀 있는 거 보면 참 안타깝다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. 근데 오늘 새단장이라고 했지만 뭐 도시가 깨끗해야 그 도시의 이미지도 좋아지고 우리 또 동성로 관광특구로 동성로 르네상스 또 우리 추진하지 않습니까? 그래서 오늘 아마 민생회복 소비 쿠폰 이 차 지급이 되는데 대구형 민생회복 대책도 오늘 시작이 됩니다. 오늘 동성로 깨끗이 청소해가지고 대구시의 동성로 상권이 다시 살아나는 그 출발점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우리 모두 오늘 화이팅! 네, 감사합니다.
어, 대행인.